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제가 녹즙기를 하나 샀어요. 그래서 녹즙을 짜먹을 건데 들판으로 몸에 좋은 나물들 뜯으러 왔거든요. 1번은 엉겅퀴를 뜯고 싶어요. 엉겅퀴가 효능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엉겅퀴랑 다른 들나물들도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엉겅퀴를 찾아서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풀 속에 파묻혀서 엉겅퀴 개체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녹즙 짜먹을 수 있죠? 자, 엉겅퀴 제가 고무장갑 끼고 뜯을 거예요. 여기 있다. 와, 가시 무서워. 와, 풀 속에 있어도 엉아들이 가시 보이세요? 와, 진짜 무섭다. 와, 엉겅퀴가 다른 풀들에 눌렸네. 크질 못했어. 아, 근데 이 뜯는 느낌이 굉장히 연하네요. 지금쯤이면 개체가 엄청 큰 건 클 텐데 작아요. 이 지금 개망초 사이에 파묻혀서. 여기 엉겅퀴 요 안에도 있죠? 자, 여기 왕고들빼기 있다. 누가 이 위에 요 원순을 따가는 바람에 곁순이 이렇게 또 올라왔죠? 이거 곁순. 왕고들빼기 좋죠? 와, 여기 있다. 엉겅퀴. 자, 여기 왕고들빼기. 자, 왕고들빼기. 자, 이거 보세요. 왕고들빼기가 아주 풀 속에 숨어 있어요. 굉장히 연하다. 자, 여기도. 여기 가시상추 있다. 이거 녹즙 짤 거기 때문에 좀 밑에 잘라도 돼요. 이거 저긴데? 붉은 서나물인데? 이거 좀 붉은 서나물도 좋은 건데? 아, 왕고들빼기. 자, 가시상추 군락입니다. 가시상추. 가시상추 조금만 뜯을게요. 몇 개만. 됐어요. 와, 이것 보세요. 저 들판에서 녹즙거리 다 뜯었어요. 아, 너무 기분 좋아. 녹즙거리를 왜 마트로 사러 갑니까? 들판으로 와야죠. 얼른 가서 녹즙기 개시 한번 해볼게요.
어우, 무시라. 무섭다고요, 엉겅퀴가요. 세상에. 가시가 어쩜 이렇게 무서울까요? 지저분한 거는 잘 골라야죠. 지금 여기에 이렇게 막 뭐 묻은 거는요, 벌레가 아니에요. 풀 씨앗들이에요. 풀 씨앗. 개망초꽃 씨앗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도 이건 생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최대한 잘 살펴야 돼요. 이거 왕고들빼기예요. 왕고들빼기. 그리고 가시상추 조금 뜯었고요. 이거는 붉은 서나물이에요. 두 개 뜯었어요. 두 개. 그리고 오늘의 주는 엉겅퀴예요. 와, 저 들판에 녹즙거리 뜯으러 갔다는데요. 아, 힘드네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laughs> 너무 더웠어요. 그래도 녹즙 짜먹을 생각에 너무 신이 났어요, 솔직히. 아, 녹즙은 생으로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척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세척하실 때 세제 사용하시라고. 위생교육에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세제를 사용해서 뽀드득하게 닦는 게 흐르는 물에 제일 안전하다고 했거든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세제로 많이 닦아요. 한번 세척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세제를 넣고 조물조물해서 빨리 헹궈주면 돼요. 빨리. 담가 놓으시면 안 돼요. 신속하게. 이 엉겅퀴 가시에 찔릴까봐 고무장갑 끼고 하는 거예요. 아주 깨끗이 세척이 끝났어요. 자, 제가 요번에 거금 30만원 정도 들여서 구매한 녹즙기예요. 요거 즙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찌꺼기가 나갈 거거든요. 제가 즙을 내볼게요.
어머, 찌꺼기 좀 봐요. 꼭 응가 같아요. <laughs> 와, 이것 좀 보세요. 와, 많이 나왔는데요? 여보, 뭐해?
강화도 옆에 공사 좀 하느라고 비 올 거 대비해서.
얼른 와요.
왜요?
몸에 좋은 거 줄게. 남자한테 최고인 거 줄게. 빨리 와.
얼른 갈게.
와, 빨리 와봐요.
예.
아, 유리잔 있었어야 되는데. 아, 유리잔.
투명한?
그래요. 아, 비주얼 안 나오게 생겼네. 와, 들판 가가지고 이거야, 이거 다.
딸랑?
응. 근데 내가 참 이렇게 말하긴 그렇지만 유튜브 보잖아? 남자들한테 그렇게 좋대. 맨날 해줄게.
말은 할 수 없고.
응, 말은 할 수 없고. 그렇게 좋다는데 뭐. 이거 많이 먹으면 또 배탈 날 수 있으니까
좀만 주십시오.
조금에다가 물을 좀 섞어보려고요. 처음이니까. 첫날이라서
됐어요.
물을 좀 섞어서 먹어보려고. 이게 독도 없고 부작용도 없다고는 하는데 찬성질이다 보니까 처음 마실 때 또 설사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좀 타가지고 물을 희석해서 이렇게 좀 물을 탔어요. 많이 탔어요. 반 이상 탔어요. 흐리게 먹어보려고요. 제가 유리잔을 준비를 못했어요. 다음에 준비할게요.
한잔.
아우, 형부터 먹어봐. 어때? <laughs> 아니, 써, 안 써?
나 원래 쓰는 거 좋아하니까 뭐 이 정도야.
괜찮아?
응.
아니, 써, 안 써?
응.
아, 나 이런 거 원래 싫어하는데. 이게 지방간도 없을 거 아니야? 아이, 나는 별로야. 약으로 먹어야 되는데.
아, 그냥 먹는 거지 뭘.
왜 집에 녹즙 배달해서 먹는 사람들 있잖아.
응.
그건 굉장히 흐려.
그래?
근데 이거 물을 반 이상 탔는데도 이렇게 진해? 아, 나 약 먹는 것 같아요. 솔직히. 꼴 타면 안 될까?
뭐 타도 뭐 문제가 있간디? 타.
아, 그러니까 한 번에 확 먹어야 돼.
코 막고?
에이, 나이가 50개인데 하지마, 하지마 나한테.
어이. 남았어, 남았어. 아니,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래요?
지금 원에 컵에다가 요 정도 붓고 나머지 물 채운 거예요. 아,
처음서부터 뭐 그렇게 진하게 먹을 필요 있나? 부작용 생길지도 모르는데.
아우, 단맛이라고는 전혀 없네. 입은 개운해?
어, 달어.
<laughs> 여기 엉겅퀴, 왕고들빼기, 가시상추, 붉은 서나물.
응, 응, 응,
그렇게 네 가지 들어간 거야. 근데 방가지똥이랑 민들레 이런 거 갈면 좋지.
응.
요즘 뻣뻣할 때는 녹즙을 내서 먹으면 좋겠어. 연할 때는 나물로 먹고.
나물로 먹고.
솔직히 저희 밭에도 엉겅퀴하고 왕고들빼기 뭐 다 있는데 그래도 여기 밭에 있는 거는 제가 씨앗 좀 받아서 퍼트려야 되니까 밖에 들에 나가서 뜯어왔어요.
먹을만 하잖아.
아, 난 안 먹을만해.
응, 피부 미용에 좋대.
아, 나 피부 좋은데. 야, 이거를 녹즙을 매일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
응.
건강을 잃으신 분들 막. 아,
그거 먹으면 살 빠진대.
그렇지?
응.
나 오늘 이게 저녁이야, 사실.
리얼리?
아, 진짜 안 먹을 거야. 아, 그래도 다이어트 한다고 선언은 했는데 3kg는 빼야지. 지난번에도 3kg 뺀다 그래놓고 2kg까지 줄이고 못 뺐다가 다시 2kg 더, 2kg가 아니라 3kg 늘었어. 아유, 아우, 됐어. 반은 먹었어. 난 못 먹겠어. 더 조금씩 먹을래.
그래.
아니, 이거를 있잖아. 내가 가루를 냈잖아. 가루 건조시켜서 가루 내서 물에 타 먹을 때는 이렇게 저기 먹기 거북스럽지 않았거든.
아니, 그거나 이거나 원래
근데 나는 차라리 건조해서 물에 타 먹는 게 낫겠어. 이거보단 그게 훨씬 수월해, 먹기가.
그 원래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다 그러지?
다이어트에 좋다.
<laughs> 근데 먹기 싫은 거 억지로 먹으면 탈나.
그건 또 맞아.
아. 엉아들, 오늘 제가 녹즙기 산 바람에 들에 나가서 나물 뜯어다가 정말 여름에 대표할 수 있는 몸에 최고 좋은 나물들이에요. 제가 뜯어온 나물들이.
녹즙을 짰는데 어쨌든 매일 먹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죠. 녹즙기를 그래서 산 거거든요. 남편을 계속 먹이려고요. <laughs> 그렇다고 형이 부족한 건 아니야. <laughs>
못 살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끄러워. <laughs>